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인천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용현시장 바로 앞에 있는 도시형생활주택 앞에 나와 있습니다. 78세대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하 2층까지 자주식 주차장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3억이 안 되는 금액에 넓은 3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립니다. 방 사이즈가 모두 3m가 넘고요. 큰 방은 4m 30이 나오고 있는 현장입니다. 베란다도 두 개가 있는 현장이고요. 주변 인프라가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는 현장입니다. 용현시장 인근에서 넓은 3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실입주금 5천이면 지상 1층부터 지하 2층까지 자주식 주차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거실인데요. 거실의 폭은 3m 90이 나오고 있습니다. 넓은 거실을 자랑하고 있고요. 벽 길이감도 6인용 소파까지 놓을 정도로 벽 길이감이 좋습니다. 전면에 대형 TV 배치 가능하고요. 요즘 트렌드인 실링팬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모두 매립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시공 중에 있습니다. 여긴 8층인데요. 큰 대로변을 끼고 있어서 막힘이 없는 거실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방인데요. 주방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2대 배치 가능하고요. 요즘 유행하고 있는 비스코프 냉장고 3종 세트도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전면에 6인용 아일랜드 식탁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가스레인지 상부 쿡탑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이 필요하신 분들은 인덕션 교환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넓은 사이즈의 주방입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가 4m 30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 중에 있고요. 안쪽에 넓은 붙박이장을 하시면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될 만한 사이즈입니다. 드레스룸이 이 현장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평이나 되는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화장대가 DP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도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3m가 나오고 있습니다. 성인분이 충분히 이용 가능한 넓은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긴 다용도실이고요. 이 현장은 다용도실이 두 개가 있는 현장입니다. 수납 걱정이 없는 현장이고요. 막힘이 없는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긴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3m 5cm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녀분이 여유있게 이용할 만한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 붙어있는 다용도실이고요. 다용도실이 두 개가 있는 현장입니다. 중문은 여닫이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을 들어오시면 오른편에 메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베이지 계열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골드 프레임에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는 특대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과 대형 슬라이딩 수납장 잘 시공된 넓은 메인 화장실입니다. 인천 숭의동 용현시장 인근에서 넓은 사이즈의 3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지하 2층까지 자주식 주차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3억이 안 되는 금액에 수납 공간이 많은 현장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